오늘은 원래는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했는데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많아져 가지고 5절까지만 하려고 해요. 앞선 7장에서 우리가 나눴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베델 지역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금식에 관련된 질문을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질문을 했죠. 기억나세요? 네, 그 금식이 왜 하는 거였어요? 질문한 거예요. 물음표. 왜 하는 거였어요? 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진 것에 대한 괴로움, 슬픔, 이런 것에 대한 탄식의 금식이에요. 사실 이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가 아니라 이 이전에, 포로로 오기 이전에 이미 예루살렘이 바벨론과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던 그 시점에서의 이야기예요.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에 대한 괴로움, 슬픔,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에 대한 탄식, 이것으로 인해서 금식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그리고 그것이 포로로 귀환해 오는 그 과정 속에서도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그게 관습이 되었고 율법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가랴서를 기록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포로로 귀환하고 귀환해온 그들이 다시 성전을 재건해가는 그 상황 속에서 성전이 무너진 것에 대해 금식하고 있는 건데, 성전이 재건되고 있기 때문에 그 금식이 계속 유지를 해야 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에 대한 질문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7장의 후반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70여 년 전에 왜 포로가 되었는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희들이 내 말을 안 들어서 그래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셨던 거예요. 그들에게 내어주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어주었던 그 은혜의 땅에서부터 그들을 쫓아내셨어요. 그래서 결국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했던 풍요로운 그 땅은 어떻게 돼요? 황폐돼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심판과 징계만 있었던 게 아니지요. 우리가 읽은 8장의 말씀을 보면 이제 포로에서부터 새로운 세대가, 포로에서 돌아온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받게 되는 미래의 축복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확인하게 돼요. 근데 그 약속은 단순히 어느 선지자의 말이 아니죠. 그건 분명한 하나님의 선포였어요. 자, 볼까요? 말씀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우리 같이 1절 읽어요. 만군의 이르시되. 아멘. 사실 이스라엘 입장에서 그리고 성경을 보는 우리도 이 말씀은 스가랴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스가랴의 말로 들릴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이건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니까 여러분 이거는 목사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이건 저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지금 8장 1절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분명히 스가랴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이지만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1절에 처음에 이야기하고 만군의 여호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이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이 만군의 하나님은 절대적 주권을 가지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 하나님을 표현할 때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어느 것이 되었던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라는 어떤 이야기보다도 확실한 약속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예요. 사실 여러분 1절부터 3절까지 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떠나셨던 이스라엘 가운데로 다시 돌아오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분명하게 선포하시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그 만군의 여호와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뭐냐면 2절이에요. 2절 한번 읽어봅시다. 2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아멘. 자, 여기에서 성경은 하나님께 대하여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뭐냐면 하나님의 질투가 누구를 위한 거라고 얘기해요? 시온을 위한 거, 또 그들을 위하여.
시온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질투하신다고 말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질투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시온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익을 위하여서 질투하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만족을 위한 질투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질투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이 질투라고 번역되는 히브리어 단어가 히브리어로는요, 어떤 대상에 대해 다른 사람들이 시샘을 낼 정도로 매우 열성적으로 사랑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다시요. 이 질투에 대한 정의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정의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건 내가 저 사람을 엄청나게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저 사람을 사랑하거나 또는 저 사람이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시샘을 내는 것이 정상이죠. 그걸 우리가 생각하는 질투라고는 표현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질투는 뭐냐면 다른 사람이 내가 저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시샘할 정도로 내가 열정적으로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다른 사람이 질투를 느낄 만큼, 시샘을 느낄 만큼 어마어마하게 큰 사랑을 하고 계신다는 걸 표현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질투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로 걸어감으로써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는 것에 대한 질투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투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한 질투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너는 우상을 섬기면 안 돼. 세상을 것을 추구하면 안 돼. 세상으로 나아가면 안 돼. 그래서 너가 생각을 돌이킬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너를 징계할 거야. 채찍질할 거야. 나에게로 돌아오도록. 이게 질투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질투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길로 걸어가는 걸 안타까워하시면서 가만히 두고 보실 수가 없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징계하셨고 포로된 삶을 살아가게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포로로서 이방민족의 종이 되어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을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아멘. 확증하셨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희생 제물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부터 회복시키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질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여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 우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보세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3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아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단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3절에서요. 하나는 돌아와라는 단어이고요. 또 하나는 거하리니라는 단어예요. 모두 동사인데, 돌아오다라는 동사와 거하다라는 동사인데, 근데 흥미로운 건 뭐냐면 이 두 가지 단어가 우리 성경에서는 잘 표현이 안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로는요 시제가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앞에 돌아와라는 단어는 완료형으로 되어 있고요, 거하리니라는 단어는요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것은 이미 완료가 된 사건이에요. 완료가 됐어요. 끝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에서부터 귀환하게 하셨던 그때에 이미 시온, 즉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셨다는 거예요. 누구도요? 하나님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것은 완료되지 않았어요. 왜 완료가 안 됐을까요? 아직 성전이 완성되지가 않아서 재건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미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요구하시는 것은 성전의 재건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걸 보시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그의 나라에 대한 정체성이 바로 그 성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전이 완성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이고 그 완성된 성전에 하나님이 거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이 상황, 이 시점에서는 성전이 재건이 아직 안 된 거죠. 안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리니가 미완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거하시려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즉 지금은 시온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이방인들에게 조롱을 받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고 또 예루살렘 성전에 거하시게 되면 그곳이 진리의 성읍이라고, 시온은 성산, 즉 거룩한 산이라고 불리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교회가 곧 진리의 성읍이고 하나님의 성산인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교회가 크고 화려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교회는 단순한 건물에 불과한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작고 연약한 교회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면 그곳이 곧 진리의 성읍이 되고 거룩한 산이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아무리 교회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여전히 내 욕심대로, 내 만족대로, 내 뜻대로 살아간다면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도 맺어지지 않아요. 그냥 교회 다니는 그냥 교인이에요. 교인. 하지만 여러분, 내 삶이 정말 찌질하고 못났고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어떤 능력도 없고 그렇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내 안에 임재해 계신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드러난다면 그 삶이 곧 하나님의 진리의 성읍이 되고 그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임하게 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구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시기를, 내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끊임없는 말씀과 믿음의 삶을, 예배의 삶을, 기도의 삶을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가 언제예요? 지금이에요.
호세아 선지자는요, 호세아서 10장 12절에서 지금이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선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공의를 비와 같이 우리에게 내려주실 거라고, 부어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이 하나님을 찾을 때예요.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너무 바쁘고 힘들어서 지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살아가려고 해요. 내 만족과 내 유익을 구해요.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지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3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거하실 때 그 땅이 진리의 성읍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건 그 진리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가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의 선포를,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지어냈던 말을 쫓았고 백성들이 서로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거짓을 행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사장들이 거짓과 불의함으로 뇌물을 받고 재판하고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어요. 진리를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신 거예요. 그러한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져 가는 건 단지 성전이 세워지고 성을 쌓아서 백성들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루살렘에 대한 회복은 곧 진리의 회복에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화려하고 커다란 교회를 건축하고 100명, 1000명 성도가 늘어난 것, 네, 때로는 중요할 거예요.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찾고 구함으로써 우리에게 허락된 그 진리를 회복하는 것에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도가 많으면 뭐합니까? 교회가 크면 뭐합니까? 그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멸망해버린다면, 모든 성도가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교회가 큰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죠. 신천지의 교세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한참 뉴스에서도 어마어마 나오고 있는 그 통일교도요, 어마어마하게 교세가 셉니다. 뭐 재산이 4조 5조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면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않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있는 그러한 제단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단 한 명이 있어도요, 아니 아무도 없는 그 교회라 할지라도 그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써 그의 진리가 회복되었을 때 그 교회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하심 가운데 기쁨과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곳, 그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4절 5절 말씀을 같이 읽읍시다. 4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5절 온 땅의 죄송해요. 8절 8장 5절 4장 4절 5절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거리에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아멘. 4절 5절에서 말씀하시는 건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루살렘이 평화를 누리게 될 거라는 약속이에요. 길거리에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거라는 것은, 다시 지팡이를 잡을 것이라는 그런 표현은 장수의 축복을 받을 거라는 의미예요. 늙었기 때문에 누워있는 게 아니라 일어나 앉아요. 지팡이를 잡고 서서 돌아다녀요. 육체에 힘이 있다는 거예요. 늙은 남자인데, 늙은 여자인데요. 길거리에 앉아있다는 것은 그들이 노숙자가 될 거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성경에선 길거리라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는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넓은 장소, 광장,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당시의 사람들은 그곳에 모여서 물건을 교환하거나 사회에 대한 토론을 하기도 하면서 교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노인들이 길거리에 앉아 있을 거라는 것은 노인들이 건강하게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사회 전반에서 자기의 역할을 할 거라는 거예요. 노인인데, 늙었는데도요. 그만큼 건강하게 역동적인 삶을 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더 어떤 질병이나 기근이나 이방 민족들의 침략도 없을 거라는 의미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나이만 어리면 뭐 합니까? 질병으로 아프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건강하기만 하면 뭐합니까? 먹을 것이 없거나 전쟁으로 죽임을 당하면 의미가 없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임재하실 거룩한 예루살렘에는 더 이상 그러한 질병도 기근도 전쟁도 전혀 있지 않을 거라는 의미예요. 왜 없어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니까요. 할렐루야. 5절에서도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5절을 보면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고 뛰어놀 거라는 말씀도 동일해요. 예루살렘에 아이들이 가득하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인구가 번성한다는 거예요. 애들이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애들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평안하다는 얘기예요. 아무런 근심과 걱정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가정이 화평하니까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요. 아이들이 번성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라게 되면 나라가 점점 힘이 세어지게 되겠죠. 동시에 아이들이 뛰어놀 거라잖아요. 여기에서 이 뛰어놀다라고 번역한 히브리어는요, 웃으면서 밝게 뛰어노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아이들이라도요, 아무 때나 웃으며 밝게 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그런 힘듦, 그런 어려움을 경험하진 않았어요. 일제시대나 6.25 이런 전쟁을 경험한 세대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 전쟁을 겪고 있는 나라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들이 밝아요? 안 밝아요. 기근에 굶주려서 지쳐 쓰러져서 일어나질 못해요. 밝게 웃어요? 밝을 웃을 일이 뭐 있어요? 나가지 못하게 하고 총소리, 대포, 포탄 떨어지는 소리, 그런 소리에 두려움에 떨면서 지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웃을 수 있고 삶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내 삶에 평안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물론 세상 속에서 우리는 너무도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는 웃을 수 없고 불안과 염려가 가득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면 그 안에서 우리는 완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와 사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만나 주셨잖아요. 바울은요, 로마서 8장 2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냐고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에서부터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시고 그 안에서 지키시고 보호함으로써 참된 평화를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의 모든 과거의 죄에 대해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고, 현재의 위협과 어려움에 대해서 안전하고 미래의 불안과 두려움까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진정한 의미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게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 다 필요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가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저와 여러분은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기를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믿음의 삶을 결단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무너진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물론 때로는 세상적으로 볼 때는 너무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겠지만 여러분, 그것은 세상의 가치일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에요. 믿음. 즉 구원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바울은요, 로마서 10장 9절부터 10절까지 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선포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는 첫 번째 조건은 뭐예요? 믿는 거예요. 믿는 거. 근데 뭘 믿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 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구원은 돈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환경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 내 명예와 권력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의 내 모습, 현재의 내 환경, 내 처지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뭘로 해요? 그걸 뭘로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구원을 얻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면 돼요. 믿음으로 다시 세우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가운데 임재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완전한 평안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그리스도인 된 삶을 기꺼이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